5G 철학의 이은영입니다. 사자소학 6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예, 구독자 여러분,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네. 저도 지금 부모님이 계신 공주에 와 있습니다. 틈을 내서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요. 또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1박 2일 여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여행을 대단히 좋아하세요. 체력이 지금 안 돼서 어디 못 다니시고 그러셔서 마음은 아직도 청춘이시고요. 몸은 99세신데 100세신데 마음이 청춘이라 좀 답답해 하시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지런히 촬영하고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자, 하늘과 땅 사이에 오직 사람이 가장 귀하도다. 오직 귀한 사람 중에 부모님이 위대하시도다. 왜 위대하시다고요? 네. 아버지 내 몸을 낳으시고 어머니 내 몸을 길러주셨으니 그 은혜는 하늘과 같이 높고 덕은 두텁기가 땅과 같도다 했지요. 근데 지금은 요즘 시대에는 이제 뭐 남녀 차별도 없고 이제 다 동등하죠. 연령도 그렇고 정말 5G 시대는요, 그 세상이 그 지구 저편에서 아주 실시간으로 이게 볼 수 있죠. 그만큼 속도가 빠르죠. 그런 만큼 우리가 지켜야 될 그런 윤리도덕은 더 강조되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 멀리 있거나 가까이 있거나 그럴수록 또 멀리 있을수록 보이지 않을수록 더 예의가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더욱 이 유교 철학의 이런 윤리도덕이 더 중시되고 또 사자소학이 더 필요한 이유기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그 5G 시대에 첨단을 달리다 보니까 젊은 세대와 또 이 부모 세대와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그런 효를 통해서 잘 또 5세대가 하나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자소학의 시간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과학 문명의 발달, 그 최첨단을 달리는 이런 그런 5G 시대에 무엇보다 또 인간적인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시작했고요. 또 좀 전에 읽었다시피 부모님이 위대하신데 그 부모님을 우리가 어떻게 효로서 할 거냐. 저도 지금 그렇게 효도를 하는 건 아니지만 마음속에 늘 있습니다. 또 저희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우리 저희 큰 오라버니 내외가 계신데요. 늘 제가 마음속 깊이 감사하고 있고 존경하고 있고 제가 가장 존경하는 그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그분들의 자녀들이 또 아주 지극히 효손이고, 그래서 제가 또 미처 참 표현하는 것조차 부끄러울 만큼 그렇지만 그래도 늘 언젠간 보답할 길이 있겠지요? 네. 그러면 자, 지난 시간 한 거 또 이제 해석을 한번 읽었으니까 원문 한번 읽고 다음 진도 나가도록 하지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천지지간의 유인책이니라. 유인지중에 부모위대니라. 부생하신하시고 모국오신이시니 응고여천하고 덕후사지로다. 여기까지 했어요. 다음 진도 보면은요. 자, 오늘은 두 구절 나갈 겁니다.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되죠. 자, 다시 자 읽어볼까요? 욕보기덕인된 호천망극이로다. 한 번 더요. 욕보기덕인데 호천망극이로다. 해석하면 그 덕을 갚고자 하나 여름하늘처럼 끝이 없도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욕보기덕인데 호천망극이로다.
자, 낱글자를 보면 하고자 할 욕, 갚을 보, 그기, 덕덕, 여름하늘호, 하늘천, 없을망, 다할극. 그 덕을 갚고자 하나 여름하늘처럼 끝이 없도다. 아, 그런 뜻이죠. 네, 뭐 은혜와 덕이 그냥 주신, 대가 없이 베풀어 주신 은공을 갚을 길이 없다. 뭐 그런 뜻이에요. 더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다음 위인자자로 갈불위효리요. 한 번 더요. 위인자자로 갈불위효리요. 한 번 더. 위인자자로 갈불위효리요. 해석하면 사람의 자식된 자가 되어 어찌 효도하지 않겠는가, 그런 뜻이죠. 자, 낱글자 보겠습니다. 될위, 사람인, 아들자, 놈자, 어찌 갈, 아니불, 할위, 효도효. 그렇죠? 자, 위인자자로 갈불위효리요. 사람의 자식된 자가 되어서 어떻게 효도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모님께서 그 베풀어 주신 그런 은공을 안다고 한다면, <laughs> 나 몰라라 할 수 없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효도는 위로, 사랑은 아래로. 그래서 제가 내 자녀가 효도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렇다면 내가 부모님께 효도하면 되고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부모님이 살아계시지 않잖아요. 그러면 산소에 가서 지극하게 아주 정성되게 부모님을 찾아뵈면 될 것 같습니다. 제사를 지낼 때나 차례, 또 성묘를 할 때나 이럴 때 지극한 정성으로 부모님을 찾아뵈면 자손이 그걸 보고 그대로 따라하겠죠. 네. 그래서 자식이 나한테 효도할까 안 할까 그거를 걱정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자식이 그대로 보고 잘 따라해요. 어떨 땐 제 예로 들어보면 저도 이제 아이가 둘이잖아요.
잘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잘하는 거는. 잘하는 거를 보면 또 걔가 잘나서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잘못했을 때는요. 정말 눈을 꼭 감고 싶을 정도로 정말 죄책감이 들어. 아, 어떻게 저런 걸 저렇게 날 닮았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하는 거, 말투까지 똑같이 애들은 닮거든요. 말투나 행동하는 거, 눈빛, 몸짓, 어떻게 그렇게 그런 걸 잘 닮는지. <laughs> 정말. 그래서 아이를 통해서 저는 참 배우는 게 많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그런 또 그런 효도하는 아이를 자라게 하는 그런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해라 하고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몸으로 이렇게 실천하는 부모. 내가 몸으로 실천하면 아이는 따르게 돼 있죠. 예. 봐야지 보고 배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부모가 한 대로 그대로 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이들은 부모는 아이의 거울이다. 또 아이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 그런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명절 그 연휴 잘 보내시고요. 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